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라입니다. <laughs> 프로틴 간식 드시고 싶으신가요? 근데 프로틴 머그케이크 3분 만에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 아세요? 3분이면은 프로틴 간식을 집에서 해먹을 수가 있어요. 어떻게 3분 만에 가능할까요? 그 방법은 바로 프로틴 머그케이크와 함께라면은 가능하답니다. <laughs> 이 제품은 산지 꽤 됐어요. 꽤 됐는데 전자레인지를 이용하는 거예요. 근데 저희 집에 전자레인지가 없어가지고요. <laughs> 계속 못 먹고 있다가 이번에 비스포크 전자레인지를 새로 샀거든요. 와! 그래가지고 전자레인지가 생긴 김에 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 저의 솔직 후기는 어떨까요? <laughs> 근데 왠지 이것만 해서 먹으면은 맛이 조금 밍밍할 것 같은 그런 예감적인 예감이 들어가지고 곁들여서 또 함께 먹을 거예요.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세요. 먹어볼게요.
제가 꾸덕꾸덕하게 그래서 그런지 브라우니 같으면서 진짜 꾸덕꾸덕해요. 진짜 시중에 파는 그 팬케이크 있잖아요. 여기다가 올려볼게요. 그거 같고 엄청 꾸덕꾸덕하고 저 약간 목이 메어요. 우유가 땡기는 맛이고 살짝 프로틴 맛이 조금 느껴지기도 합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는 맛있고요. 생각보다 많이 안 달고 저는 지금 되게 퍽퍽하고 초콜릿 녹인 것 같은 그런, 여기 보면은 카라멜 초콜릿 녹인 것 같은 느낌이 이렇게 들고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하나 다 먹기에는 좀 양이 많아 보이고 뭔가 좀 물릴 수 있는 그런 맛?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요, 두 컵은. 진짜 간편하게 이렇게 팬케이크, 머그케이크를 해 먹을 수 있는 거는 엄청난 장점인 것 같고 맛은 그냥 평타입니다. 계속 먹다 보니까 엄청 맛있는 것 같진 않고 또 물리긴 하네요. 퍽퍽해요. 이번에는 똑같은 방식인데 피넛버터를 한번 넣어볼게요. 피넛버터가 들어간 건 어떤 맛일까요?
제가 너무 조금 넣었나 봐요. 너무 조금 넣어가지고 맛이 많이 안 느껴지는데 확실히 위에 슈가 파우더도 들어가고 피넛버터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들어가서 이게 조금 더 달달한 것 같고 그래서 아까 거보다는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피넛버터를 좀 많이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후기는 아까 처음 먹었을 때도 저의 리액션을 통해서 아셨겠지만 처음에는 생각보다 맛있네? 이랬는데 먹다 보면 좀 질리고 물리는 맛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한 스쿱 정도 넣어가지고 진짜 아주 적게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다 먹으면은 배도 되게 부를 것 같은데 좀 물리고 질리고 조금 약간 이게 꾸덕꾸덕하고 퍽퍽한 게 있어가지고 좀 힘드실 것 같아요. 우유랑 <laughs> 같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간단하게 먹고 또 다이어트 하실 때는 또 좋고, 그리고 프로틴빵 만드는 게 과정이 되게 복잡하잖아요. 그거에 비하면은 간단하니까 그렇게 필요하신 분들 드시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. 엄청 존맛까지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중간, 중상 정도예요.